안녕하십니까. Play 솔리드웍스 이공일오 Basic의 원동현 저자입니다. Play 솔리드웍스 이공일오 Basic 교재 애프터 강의 여섯 번째 시간으로 스케치 연습 문제 백구 쪽 십구 번 문제 풀이 과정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부분 스케치를 이미 작성을 해 놓았고, 그리고 도면을 살짝 보여드리면 어떻게 생겨먹은 도면이냐, 요렇게 생겨먹은 도면이죠. 네, 교재 백구 쪽 십육 번 도면이죠. 그런데 지금 이쪽 원점으로부터 시작되는 이 뒤쪽 부분은 완성을 제가 했고, 지금 요 앞쪽 부분 작성하는 부분이 조금 어렵다는 분들이 계셔서 이쪽 부분 강낭콩 부분이죠. 네, 이 부분 작성하는 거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 자세히 보시면 원점에서부터 지금 이 강낭콩, 그러니까 삼 점 호의 중심점이 원점에서부터 출발하는 거 지금 치수 보조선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죠. 네, 이 부분을 가지고 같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느냐. 일단 여러 가지가 있죠. 삼 점 오를 그려서 삼 점 오, 삼 점 오 계속 덧붙여서 완성을 하는 방법도 있지만, 우리는 좀 한방짜리 도구를 사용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냐 하면 사각형 도구 바로 밑에 중심점 호, 홈이라는 도구가 있죠. 그러니까 직선 홈을 작성하는 것도 있지만 중심점 호를 사용해서 소세지, 휘어진 소세지를 작성하는 도구, 이게 중심점 호, 홈이죠. 자, 그럼 어떻게 작성하시느냐? 중심점 호까지는 똑같아요. 그리고 클릭한 다음에 마우스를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바로 강낭콩 형태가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죠. 네, 네, 그렇게 별로 어렵지 않다니까요. 아니면 여기 중심점 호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죠. 중심점 호. 네, 아까랑 똑같은 방식이죠. 하지만 이곳에서 바로 소세지 모양의 홈이 작성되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서 오프셋 도구를 사용하시면 좀 더 쉽게 완성하실 수가 있겠죠. 해서 이렇게 반대쪽만 오프셋 하는 것이 아니라 양쪽 방향 그리고 양면 마무리, 여기에서 원호 모양으로, 그러니까 선으로 막는 것이 아니라 원호 방향으로 테두리를 막아주시면 강낭콩 형태를 만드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Base Geometry 요거 체크하셔도 똑같은 애들이 나옵니다.
네. 단 여기에서 이제 오프셋을 쓰셨다라고 하신다면 이 치수들은 살짝 삭제를 좀 하셔야겠죠. 왜냐? 지금 여기 도면 보시면 백구 쪽에 십구 번 도면 보시면 여기 지금 오프셋으로 치수가 결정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원점 기준으로 위치, 높이 간 간격 이런 애들로 지금 사이즈가 결정이 나 있다는 얘기죠. 네, 치수는 삭제하고요. 자, 그럼 제가 치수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차피 여기 지금 예, 치수가 결정이 나야 되니까 보조선언을 제가 작성을 했고, 자, 가겠습니다. 원의 중심에서부터 위쪽 이 선까지죠. 네, 여기 선이 얼만가요? 오십인 거죠. 오십. 네, 거의 타이트하게 붙죠. 다음 끝점도 마찬가지 점에서 원점까지. 그러니까 지금 다시 선택을 해 보여드리면 여기 중심점 호 홈의 끝점에서 원점까지, 그러니까 거리값과 거리값으로 지금 사이즈가 결정이 나고 있는 거죠. 백사십. 네, 치수 입력이 됐고, 그리고 반경값 이 자체 삼 점 오의 반경값이 백오십인 거죠. 네, 그리고 이쪽 R값은 얼마? 오십인 거죠. 네, 그러면 굳이 이쪽 부분은 탄젠트를 주지 않아도 지금 주어진 도면에 입력된 치수만으로 완전 정의가 된 거죠. 그리고 끝점은 네, 드래그해서 착 붙이시고, 자, 그럼 이제 이쪽 그 언덕 부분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 이 언덕 부분도 마찬가지로 에, 필렛을 쓰셔도 되고 아니면 어, 저는 단축키를 좀 써보도록 할까요? 끝점 원점에서부터 올라갔다가 여기에서 알파벳 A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콕. 그 다음에 아래쪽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A를 눌러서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다 선 하나 가지고 누른 거죠. 제가 지금 뭐 눌렀냐고요? 네, 키보드에서 A를 누르면 이렇게 접원호로 바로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저한테 오산대학교 재직자 교육 솔리드웍스 교육 받으시는 분들 또는 대학생들 그 방학 특강이나 학기 강의 때 이제 초기 기본 과정 시간에 꼭 설명하는 단축키 중에 하나죠. 네, A 눌러서 이렇게 굴리는 거. 다음, 그러면 선과 선 사이 여기 사이즈가 얼마냐면 삼십 도. 그 다음에 위쪽 R이 이십인 거죠. 이십. 그 다음에 거기 자세히 보시면 뭐가 있냐면 보조선이 있죠. 이 보조선이 말하는 게 뭐냐면요, 원점에서부터 수평하는 보조선이 있죠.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이냐? 지금 여기, 어, 필렛 들어간 부분 삼 점 오 부분 있죠? 원점 빼시고요. 삼 점 오의 양쪽 끝점과 여기 이쪽 앞쪽에 있는 점의 중심점, 그러니까 여기 지금 모든 라인들이 다 한 줄로 네, 나란하게 일치를 시켜달라. 지금 그 조건 때문에 지금 보조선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원점 빼면 고장납니다. 에러 메시지 나요. 원점 빼고 양쪽 끝점, 네, 그 다음에 네, 이 경계점, 네, 등분점, 그 다음에 큰 원의 중심점, 그러니까 얘네들끼리 다 한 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구속 조건을 쓰신다면 굳이 보조선 작성 안 하셔도 괜찮아요. 네, 그리고 여기 지금 삼 점 오 있죠. 이 나머지 삼 점 오 부분은요, 여기 지금 캡슐의 껍질하고 탄젠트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얘가 아닙니다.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렇게 탄젠트가 들어가야 돼요. 자, 그럼 확대해서 좀 보여드릴까요? 자, 그럼 제가 클릭해놓고 보여드릴게요. 보조선이 아니라 여기 실선하고 탄젠트를 붙이면, 네, 지금 보이십니까? 네, 여기랑 들러붙는 거랑 이거랑 들러붙는 거랑 전혀 지금 형상이 다르죠? 네, 그래서 요소 잘라내기 할 때도 지금 이렇게 이런 데서 자르면 토막이 나기 때문에 또 에러 나겠죠. 그래서 여기 안쪽에서도 확실하게, 그래서 지금 접하는 부분이 이 보조선에서 접하는 게 아니라 이 껍질, 네, 실선과 실선끼리 접하는 곳에서 선이 다듬어져야 형상이 완성된다는 뜻이죠. 네, 지금 여기 동그라미는 제가 지금 생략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도면을 따라서 정확하게 작성을 하셨다면 계산의 측정, 네, 도구를 사용하셔서 여기 선 있죠? 네, 얘네들 여기 요 언덕, 요 언덕선의 모든 선의 길이의 합이 육십구 점 이팔은 마지막 선이죠? 네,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네, 이거 말고요. 여기 여기 네, 이일칠 점 사이. 네, 요게 토탈 길이가 되겠네요. 모든 선의 길이의 합, 요 세 개의 선분의 길이의 합 이백십칠 점 사이가 나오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좀 관찰 연습을 하는 부분들도 좀 있고, 일단 스케치 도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디테일한 부분까지 완성하는, 예, 내용 연습을 하시도록 만들어진 도면이기 때문에 이 부분 다합을 맞추면서 연습을 하시는 것도 네, 도움이 좀 되시겠습니다. 네, 그래서 교재 가지고 학습하시다가 막히는 부분들은 여기 아래쪽 네, 안내 사이트 나가고 있죠? 네, 여기 사이트 들어가셔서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유튜브 채널 구독하기 그리고 좋아요 클릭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즐거운 솔리드웍스 작업 그리고 솔리드웍스 학습 되시길 바랍니다. Play 솔리드웍스 이공일오 베이직의 원동현 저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